누구든 기독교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럴듯한 말을 구사하는 목사 타입도 안 됩니다. 이상의 모든 형태들은 이제까지 계속 시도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뭔가가 부족합니다. 새로운 타입의 종교적 지도자가 우리 가운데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새로운 지도자는 고대의 선지자 타입이어야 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환상을 보았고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내려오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런 지도자가 오면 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비판하고 부인하고 저항할 것입니다. 이런 타입의 사람은 왠지 구부정하고 무뚝뚝하며 퉁명스럽게 말하고 다소 세상에 대해 화가 나 있는 듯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와 사람들의 영혼을 사랑할 것입니다.